이천이십사 년 시월 칠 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무엇을 전해야 할까입니다. 어, 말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오늘날 자유주의의 신학의 영향을 받아 복음 전파할 때 예수를 전하지 않고 예수를 믿으면 국가의 문화가 발전한다, 예수 믿으면 복을 받게 된다, 예수 믿으면 서구처럼 선진화될 수 있다라고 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결과는 될 수 있지만 이 자체가 복음은 아닙니다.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입니다. 이것이 전도의 핵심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는다. 즉 죄사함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으로 그 보혈의 능력을 믿을 때만 가능하다는 것을 전하는 것이 전도와 선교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증인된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방언, 신유, 환상 등이 성령을 받으면 일어나는 일들이지만 성령을 주신 목적은 아닙니다. 성령이 임하면 우리는 죽어가는 영혼에 대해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열정이 생겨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권능을 받게 되는데 이것이 성령을 주시는 본래 목적입니다. 성령이 임하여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을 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오늘도 제가 증인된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